늘 도전하라. 우직하게. 한국에서 경영자가 된다는 것은 이 두 가지에 있습니다. 도전이냐? 갑질이냐?
고맙습니다.
그래, 들어가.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주경민입니다. 네? 아버지가요?
야, 들었어? 야, 우리 회사 부도날 수도 있대.
그럼 우리 망하는 건가? 아, 망했네, 망했어.
그럼 저희 회사 딴 데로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 어떡해? 나가야 돼?
야, 이제 뭐 먹고 살아, 우리? 아, 그럼 다른 일 빨리 구해야지.
우리 회사 괜찮은 건가요?
그러게. 안 그래도 회사가 자금난 때문에 심각한데 회장님까지 쓰러지셨으니 이러다가 채권자들 몰려드는 거 아닌가 몰라.
그럼 부도나는 거예요?
경영진이 무슨 대책을 세우겠지.
그러다 막 다 자르고 그러는 거 아니야. 몸 조심하셔야겠어요, 다들. 부장님한테 찍히지들 마시고.
뭐야? 야, 넌 그 돈도 안 되는 그 맨날 그리냐.
그래도 조회수 몇 명은 됩니다.
고생이 많다 우리 인국이. 몇 년째 취직도 못하고.
개 피곤하신가 봐요, 형님. 어제 너무 무리하신 거 아니에요?
아, 맞아. 어제 쌍식으로 배팅을 너무 많이 가느라 머리를 너무 많이 썼어. 골 아파.
형님은 왜 그렇게 못 끊으세요? 도박 중독이세요?
도박이라니. 경마가 무슨 도박이야 임마.
그럼요.
두뇌 플레이. 나는 두뇌를 쓰는 게임을 즐기지. 야, 주말에 어? 두뇌를 너무 많이 쓰느라 아우, 몸이 그냥 허하다. <clears throat> 야, 뭐 <clears throat> 먹을 거 없냐?
어제 먹다 남은 치킨 뼈다구밖에 없는데요.
야, <clears throat> 어떠냐? 치킨뼈로 만든 사골국.
완전 병맛인데요.
그래?
야, 이거 뭐라 형언할 수 없는 잉여 맛이다, 야, 이거.
그죠?
어.
예. 근데 형님, 언제까지 여기서 사실 거예요? 계속 사실 거면 이 월세도 좀 같이 반반 내고 좀 그렇게.
야, 그건 아니지. 마, 내가 이 집 얻어줬으면 됐지.
이 집이요? 형님이?
아, 잘 생각해봐. 내가 전에 그 말번호 찍어준 거, 그 천배당 맞은 거 가지고 이 집 구한 거 아니야?
아, 그게 언제적인데. 그리고 그래봤자 1,000원짜리 간 거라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응? 야, 1,000원에 천배당이면 100만 원이야, 이씨.
세금 떼고 나면 남는 것도 없어요. 고배당이라.
그게 문제야, 고배당은. 어? 세금을 말이야 30%에 20%를 더 내는 거. 우리나라는 그게 문제야. 국가 정책을 위반하는 놈들 말이야. 어? 가진 사람들 돈을 나눌 생각은 안 하고 그저 어떻게든 막 없는 서민들 주머니 털 생각만 하고 말이야. 이래가지고 대한민국이 선진국 되겠어? 되겠냐고.
근데 형님, 계속 이렇게 살 순 없지 않습니까? 형님도 나이가 이제 57인데. 죄송. 47. 아, 이게 연식에 비해 액면가가 너무 되셔가지고 그냥. 아무튼 더 늦기 전에 뭔가 고정적인 일을 하셔야 되지 않아요?
난 그럴 필요 없어.
에? 왜요?
물려받을 게 많거든.
에?
<clears throat> 나 실은 내가 너한테 미처 말하지 못한 출생의 비밀이 있는데 말이야. 아,
뭡니까? 그 출생의 비밀이.
나, 야, 이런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나 실은
예.
재벌 3세야.
대박.
그래, 대박이지? 많이 놀랬지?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풀풀 놀아도 나중에 이제 <clears throat> 돌아가시면 이제 전부 다 내 거야.
제가 들은 형님 농담 중에 오늘이 최고입니다. 역대급이지 말입니다. <laughs>
아이 자식이 진짜인데 안 믿네.
우와, 개깜놀.
그지? 깜놀이지? 야, 이제 믿네. <laughs>
연기력장, 골든글러브 남우주연상이지 말입니다.
할머니, 어디 가?
소개팅?
송란 개트?
응? 아, 그런 게 있어. 나가 놀아. 아, 엄마한테 말하지 마.
예, 나 화장품 다 떨어져 가는데 니네 회사 신제품 나온 거 없니?
어머니, 일자리 구하시는 건 어떻게 됐어요? 좀 알아보셨어요?
그게 어젠 보험 설계사짜리 알아봤는데 보험 들어달란 말 정말 못하겠어.
힘들어서 못한다, 창피해서 못한다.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딨어요.
아는데.
우리 어머니 공주병 때문에 큰일 났네. 왜 이렇게 안 나으실까? 어머니, 저 도망가면 어쩌려고 그러세요? 저 언제까지 어머니랑 살 거 아닌데.
아, 구할 거야. 누가 너랑 평생 산대? 뭐 일하는 것보단 남자가 빠르지. 돈 많은 놈 잡아가지고 결혼하면 되지. 고생을 왜 해? 나같이 이쁜 여자가. 저 자수성가를 하셨다고.
아, 예. 그 처음에 자동차 수리를 하다가요. 독립하면서 부품 사업을 시작했죠. 뭐 예나 지금이나 기름밥 먹는 건 마찬가지죠, 뭐. <laughs>
파스타를 별로 안 좋아하시나 봐요.
아, 이게 그 평소에 잘 안 먹어봐서요. 아, 뭐 맛은 있네요.
비염이.
아, 예. 아, 여기.
네.
여기.
네.
여기 젓가락 없어? 아, 젓가락 좀 가져와.
아, 젓가락이요?
응.
네.
<laughs> 에이.
야, 찍어다 붙일 걸 붙여. 어디서 큰 이모냐, 큰이.
거야 치료하면 되지. 너 저 사람 재산이 얼만 줄 알아?
아, 됐어. 너나 가져.
나 지금 4시야. 문어발 확장은 패망의 지름길.
아이고, 잘났다. 딴 남자 없니?
야, 지금 몇 번째야? 어? 쇼다리라 싫다.
돈도 없었어. 전재산 겨우 10억.
오리공댕이라 싫다.
알고 보니까 돈 걸려 있었잖아.
싸가지 없다. 어? 짠돌이다.
3년 만나면 다이아몬드 목걸이 하나 해준다더라. 다이아몬드 목걸이 하나 받자고 3년을 버텨?
나도 이제 공급이 딸린다. 공급이.
인맥이 겨우 그거냐? 임정옥 다 됐다 이제.
나랑 사귀었던 애도 돼?
뭐?
걔 정말 괜찮아. 잘생기고 돈 많고 연하고 무엇보다 낮이 밤이.
낮이 밤이?
낮에도 이기고 밤에도 이기고.
아! 아, 미친년! 나보고 그럼 네가 쓰던 걸 재활용하라고?
참 쿨하지 못한 년. 에이.
이거 난잡한 년.
그러지 말고 눈을 낮춰. 너 이제 53이야, 53.
아, 우리가 언제 이렇게 나이를 먹었니? 어떻게 앞에다 오자를 붙일 수가 있어? 아, 우리 며느리 나보고 나가서 일자리 알아보라고 요즘 계속 쪼는데, 아, 나 정말 죽겠다 죽겠어. 내가 이 나이에 뭔 일을 해.
아이고, 곧 죽어도 있는 저 허세 장렬이더니 응? 다 털어먹고 이제 며느리한테 얹혀 사네. 아, 진즉에 얘기했으면 내가 도와줬지. 우리 사이에 그런 말도 못하냐?
아, 됐고 남자나 물어와.
하긴 재테크 중 최고는 효도에서 물려받는 효테크랑 남자를 잡는 혼테크라더라. 너한테 그게 빠르겠다. 공주병엔 혼테크.